볼보 엑스씨 사십에 달려있는 순정 티맵을 이용해서 목적지로 이동을 할 겁니다. 인천 아시아드 경기장으로 갈 거예요. 자, 목적지를 찍었고 시간은 얼마나 걸리냐? 이십팔 분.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안내 시작을 눌렀습니다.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아, 애기 목소리 이상해. 아, 이런 거 너무 싫어. 그냥 자연스럽게 한 멘트로 다 나오지. 이상한데? 자, 좌회전해서 갈 거예요. 내비를 조금 무시하고 주행을 해볼 거예요. 우측은 괜찮죠? 그럼 좌측 확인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오케이, 괜찮아. 그럼 핸들링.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어디로 가볼까? 그냥 직진해볼까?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칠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우측 안 보이니까 신경 써야 되겠죠. 천천히 가면 돼. 이 정도 나왔으면 이제 지나가는 차가 못 가. 내 차가 다 막고 있는데 어떻게 지나갈 거예요? 그쵸? 자, 여기도 신경 써야 되겠죠. 뚫려 있는 곳은 다 신경 써. 자, 가속 페달을 도로 중앙에 놓고 가는 거예요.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가속 페달을 도로 중앙.
잠시 후 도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자, 내비 한번 확인해보고
이어서 칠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우측으로 갔다가 좌회전했다가 우회전해야 되네. 그쵸? 자, 여기서 우측으로 가는 거예요. 우측 깜빡이. 차를 꺾어놓고 왼쪽으로 확인하는 거예요. 차를 꺾어놓고 왼쪽. 오케이, 괜찮아. 오른쪽 확인하면서 진입. 여기서 조심해야 돼. 전방, 전방 좌측. 그럼 피하려면 오른쪽으로 꺾었죠. 그럼 오른쪽, 오른쪽 후미를 조심해야 돼. 그럼 핸들을 다시 풀어. 그래야지 안전하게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안전하게. 자, 저 끝에서 좌회전 할 거예요.
이어서 백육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양쪽 다 신경 써야 되겠죠? 자, 슬쩍 한두 번 보는 거예요. 슬쩍 한두 번. 자, 여기서 좌회전. 좌회전은 어떻게 꺾으면서 나가요? 아니지. 확인한 다음 꺾어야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측. 괜찮죠? 좌측 어때요? 어, 요 정도 나오니까 이제 괜찮아. 그럼 그때 핸들링. 그래도 충분해. 풀면서 진입. 오케이. 가속 페달이 도로 중앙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가속 페달. 가속 페달이 도로 중앙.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칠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자, 천천히. 이런데 무섭잖아. 우측 한번. 어, 아직 공간 괜찮아.
삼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럼 우측으로 살짝. 충분하잖아. 그쵸? 저기 저 차 나오면 안 되지. 다시 들어가야지. 다시 들어가야지. 머리를 빼꼼히 내밀고 있네. 오케이, 지나갈 수 있겠다. 그럼 이쪽으로. 어, 이 차 양보해주고 있다. 고맙다고 인사 한번 해주고.
자, 여기서 우측으로 가야 돼. 그러네. 우측 보행자 양보해주고 보행자 먼저 가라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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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몰라. 내가 먼저 갈래. 자, 우측으로 차를 싹 꺾어놓고 좌측 확인. 괜찮죠? 그럼 나머지 코너를 돌면서 보행자까지 한번 확인. 그럼 난 좌측 깜빡이 켜고 차로 변경까지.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혼합 신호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렇게 모든 걸 연결해서 하는 거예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연결해서. 자, 좌측 깜빡이 켜고 좌회전 대기할게요. 좌회전 신호 들어왔죠? 자, 바닥 유도선을 에이필러 모서리에다가 딱 갖다 놓는다 생각하세요. 처음부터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그럼 거기가 내 자리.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 후방. 부드럽게 차로 변경. 한 차로 더 들어갈 거예요.
삼백 미터 앞 부평구청 사거리에서 부평 아이씨 방면 우회전입니다.
우측 후방. 오케이. 여기서 직진 대기할 겁니다. 전방에서 바로 우회전할 거니까 미리 끝차로까지 와 있는 거예요. 제가 평소에 계속 직진할 거면 끝차로를 이용하지 말라 그러는데 왜? 우회전하는 차들 편안하게 우회전하라고. 근데 지금 보다시피 여기가 아니고 여기서 바로 우회전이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는 끝차로에서 대기하는 게 훨씬 더 편합니다. 자, 이제 전방에서 우회전할 거예요. 좌측 후방 한번 슬쩍. 급하게 들어오는 차가 있을 수 있잖아. 그냥 한번 슬쩍. 그리고 전방에서 우회전하기 전에 우측 후방을 한번 슬쩍 보는 거예요.
잠시 후 우회전.
한번 슬쩍. 자, 그리고 여기서 우회전 대기. 제가 평소에 많이 이야기하죠. 직진 신호가 들어왔을 때는 우측에 보행 신호가 들어온다. 그쵸? 보행 신호가 들어와 있어도 보행자가 없다면 갈 수 있는 거예요. 자, 직진 신호가 들어왔으니까 이쪽에서 오는 차가 싹 다 차단됐죠?
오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우측 후방과 우측의 보행자만 체크하면 돼. 자, 그 다음 왼쪽 깜빡이 켜고, 그쵸? 이렇게 바로 차로 변경하지 않으면 내 순서에 들어가지 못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회전하자마자 바로 깜빡이 켜고 확인하면서 들어가라 그러는 거예요. 내가 차로 변경을 연결해서 만약에 우회전하자마자 좌회전하거나 좌회전하자마자 우회전할 때는 미리 회전을 딱 끝내자마자 바로 확인하면서 깜빡이 켜고 들어갈 준비를 해버려야 돼요. 속도를 그대로 점점 올려가면서, 아시겠죠? 속도 탁 우회전 한 다음 차분하게 가라앉히고 다시 이제 차로 변경하려고 하면 이미 내 뒤에 있는 차들이 먼저 와 있어. 그래서 힘들다니까. 자, 좌측 깜빡이 한 두 번 슬쩍 보고 차로 변경.
자, 직진 신호 들어왔어요. 와, 너는 그냥 중앙선을 넘어가 버리는구나. 좌회전 신호 받으려고. 신호 끝났는데. 그치. 아, 너무 거칠게 운전해. 큰 차들이 너무 거칠게 운전해요. 차량이 등치가 커지면 조금 더 조심하고 조금 더 얌전하게 조금 더 느리게 운전해야 되는데, 와, 대한민국은 큰 차들이 너무 거칠어. 운전들이. 왼쪽으로 한 차로 들어갈까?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오른쪽은 텅 비어 있는데 결국 전방에서 좌측 방향으로 갔다가 유턴까지 해야 되니까 첫 번째 차로가 더 나을 것 같아요. 자, 차로가 넓어지죠? 우측 점선은 계속 연결돼 있죠? 이 연결돼 있는 차로를 따라 들어가면 포켓 차로로 들어갈 일이 없어요.
일 킬로미터 앞 분기점에서 왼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오십 미터 앞 유턴입니다.
자연스럽게 계속 직진이 연결되는 거예요. 자, 화물차니까 앞차 타이어가 가리기 전에 멈추는 게 좋아요.
오백 미터 앞 분기점에서 왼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오십 미터 앞 유턴입니다.
들었죠?
삼백 미터 앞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유턴이래요. 유턴. 그럼 첫 번째 차로 따라 계속 가다가 결국 유턴해야 돼요. 내비 화면도 집중해 주셔야 되겠죠? 자, 앞에 깜빡이 킨 차.
삼백 미터 앞 분기점에서 왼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오십 미터 앞 유턴입니다. 일 차로를 이용하세요.
와, 여기 왜 차가 막히지? 유턴하는 차가 많구나. 차가 막혀서 진입할 수가 없네. 그럼 여기서 대기하고 있는 거야. 절로 들어가면 안 돼요. 횡단보도 안으로 들어가면 안 돼. 왜? 내가 완전히 지나가지 못하고 보행신호가 들어와 버릴 수 있잖아. 직진 신호가 끝나고. 그럼 보행자들이 내 차 때문에 불편하잖아. 그쵸? 운전은 나로 인해 아무도 불편한 사람이 없어야지 되는 거예요. 운전은 그래야지 돼요. 불편하면 안 돼, 나로 인해. 봐요. 직진 신호 끝났지. 봐. 택시. 어때요? 횡단보도 중앙에 있죠. 보행자가 많았다면 엄청 불편하겠죠? 그리고 택시 앞에도 차가 한 대 있어. 저 차, 저기 멀리 보이는 차 지금 후진하고 있어요. 후진. 지나가지도 못할 건데 진입했기 때문에 이런 사단이 생기는 거예요. 이런 일이 생긴다고. 내가 조금 빨리 가겠다고 남을 불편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오후 두 시입니다.
운전은 그래요. 자, 이렇게 멈췄을 때 한번 쓱쓱 훑어봐요. 직진 신호 들어왔어요. 자, 근데 못 지나갈 수도 있겠죠. 그쵸? 그럼 여기서 대기하는 거야. 대기. 대기하다가 확실히 지나갈 수 있을 때 그때 진입하는 거예요. 그때.
자, 여기 또 신호등 있죠? 내가 지나가지 못한다면 진입 자체를 안 해야 돼요. 그냥 대기하고 있어야 돼. 그냥 계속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진입 못해. 자, 앞차 움직인다. 자, 어때요? 내가 지나갈 수 있어요? 없어요? 어, 지나갈 수 있어.
이백 미터 앞에 끼어들기 단속 구간입니다.
그럼 진입. 그쵸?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오십 미터 앞 유턴입니다.
자, 이제 요 앞에서 유턴하자마자 우측으로 빠질 거예요. 유턴을 넓게 돌아서 끝차로로 들어가서 바로 우회전해서 고속도로로 올라가는 거예요. 자, 지금도 마찬가지로 직진 신호가 들어왔는데 차량이 움직이지 않죠? 그러면 이 정지선을 넘어가면 안 돼요. 자, 앞 차량 움직이죠? 확실히 확인, 내가 지나갈 수 있을 거 같죠? 신호 한 번 더 체크하고 어설프게 아우 넘어왔어요. 아우 중간에 멈출 뻔했네. 자, 유턴 신호 들어와 있어요. 자, 좌측 깜빡이 켜고, 자, 유턴이 우선순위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막 밀고 들어오면 안 돼.
잠시 후 유턴입니다. 이어서 사십 미터 앞 오른쪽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십시오.
유턴이 우선순위가 있는 거예요. 유턴이 우선순위. 자, 이렇게 먼저 돌아도 안 돼요.
잠시 후 오른쪽 용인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이렇게 돌아도 안 돼. 왜 네가 먼저 도니?
두 번째 오른쪽 길입니다.
우측 후방에 있는 차, 여기 카니발 체크해줘야 돼요. 이 차로 없어지잖아. 그쵸? 이 옆에 차 체크하고 전방 우측에 있는 차들도 내 앞으로 들어와야 돼. 결국 양보해줘야죠. 이건 무조건 양보해줘야 돼요. 우측 후방 한 번 더, 혹시나 급하게 들어오는 차가 있는지 그거 한 번 더 체크. 저는 차로 변경 없이 계속 직진해서 이 고속도로 서인천 청라 아이씨 방향으로 나갈 거예요. 자, 이제 사백 미터 앞에서 오른쪽으로 빠질 거예요. 내비 한번 슬쩍. 좌측에 있는 차들이 급하게 들어올 수 있으니까 그 부분 체크하셔야지 됩니다.
이어서 삼백이십 미터 앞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자, 이렇게 급하게 오는 차들이 있어요. 꼭 체크하셔야지 돼요. 자, 우측으로 한 칸만 들어갈게요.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잠시 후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아우, 노면이 너무 안 좋다.
삼백 미터 앞 노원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일, 이 차로를 이용하세요.
자, 첫 번째, 두 번째 지하차도 이용하래요. 첫 번째, 두 번째.
잠시 후 노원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세 번째 이용해도 되는데 왜 굳이 첫 번째, 두 번째를 시켰지? 자, 오토라이트 작동되어 있어요. 뒷차는 오토라이트 꺼져 있죠?
이어서 삼백삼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자, 우측으로 한 칸 들어갔다가 우회전 할 거예요.
삼백 미터 앞 노원 지하차도에서 인천 아시아드 주경기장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자, 전방 차량 신경 쓰고
이어서 삼백삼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우측 깜빡이 후방 확인하면서 부드럽게 한 칸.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삼백삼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그런 다음에 우회전 해야 되니까 우측 끝까지 가야 돼. 후방 여러 번 체크.
삼백 미터 앞 인천 아시아드 주경기장 방면 우회전.
괜찮죠? 한 칸. 바로 연결해서 또 한 칸. 바로 연결해서 또 한 칸. 뒤에 차 오기 전에 바로 연결해서 또 한 칸 들어와야 우회전이 가능한 끝차로까지 들어온 거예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한 칸 들어오고 다시 한 칸 들어오고 이거 힘들어. 한 방에 대각으로 질러야지만 들어올 수 있는 코스잖아요. 그쵸? 아, 길이 어려워. 티맵 길은 좀 어려워. 자, 다시 좌측 깜빡이 합류되는 차로는 없어질 거니까 후방 확인하고 오케이, 신호 바뀐다.
이 점 오 킬로미터 앞 교차로까지 직진입니다.
한 칸만 더 들어갈까? 여기서 스탑 할게요. 부드럽게 스탑. 아, 이 마지막에 시동 꺼질 때 이 덜컹이 너무 싫어. 이상해. 자, 신호. 와우, 노면 안 좋아. 아이고, 노면이 너무 안 좋아요. 자, 앞에 차 체크해주고 신호. 야, 너는 왜 거기서 그렇게 브레이크를 밟래? 앞에 아무것도 없는데. 우측으로 한 칸. 영문도 없이 저렇게 브레이크를 밟으면 어떡해.
일 킬로미터 앞 교차로에서 우회전입니다.
자, 이렇게 목적지에 거의 다 왔어요. 이 신호를 지나서 다음에 우회전하면 바로 목적지입니다. 이제 이 목적지에서 뭘 할 거냐? 볼보 엑스씨 사십 에스유브이 주차 영상을 찍어 보려고요. 주차 영상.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셔야지 됩니다. 아시겠죠?